잉글랜드의 수양대군으로 불리는 영국의 왕 리처드 삼 세가 있습니다. 수양대군인 세조가 비슷하게 어린 조카를 몰아내고 왕권을 찬탈했기 때문입니다. 시기적으로도 비슷하네요. 그러나 리처드 삼 세는 개인적으로는 뛰어난 행정 능력과 탁월한 리더십을 가졌습니다. 명석한 두뇌와 뛰어난 언변을 가진 왕자임에도 볼품없는 외모와 신체적 장애 때문에 무시당하고 외면을 받았습니다. 리처드 삼 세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그냥 욕망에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. 왕이 되고자 계략을 꾸며 작은 형 조지를 죽음으로 내몰고 큰형 에드워드 사 세가 병으로 죽자 정적들을 제거하고 왕비의 친인척과 왕위 계승 서열이 높은 어린 두 조카를 비롯한 반대 세력을 모두 숙청하고 권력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. 그의 죽음으로 장미전쟁, 붉은 장미를 표시로 삼은 랭커스터 왕가와 흰 장미를 표시로 삼은 요크 왕가 사이의 왕위 쟁탈전으로 천사백오십오 년부터 천사백팔십오 년까지 삼십 년간 벌어진 이 전쟁이 종식되기에 영국 중세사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인물입니다. 셰익스피어는 그의 작품 리처드 삼 세에서 리처드 삼 세를 비열하고 야비하게 묘사합니다. 목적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교활하게 행동하는 인물로 그립니다. 왜냐하면 셰익스피어가 평생 질문한 것이 독재자의 손아귀에 어떻게 나라가 떨어지는 것이 가능한가를 질문했기 때문입니다. 중요한 것은 리처드 삼 세는 자신의 행동이 악행이고 죄인지를 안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의지할 곳이라곤 불타는 욕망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결국 외로운 영혼은 살아남으려고 처절하게 몸부림칩니다. 황정민이 배역을 맡은 리처드 삼 세는 안쓰럽기까지 합니다. 지금 리처드 삼 세만도 못한 이가 왕이 되고자 대한민국을 어지럽히고 있습니다. 기막힌 세상입니다.